안녕하세요. 창선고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주제별 심화학습 시간 가져볼 거고요. 오늘 주제는 제일 차 세계대전 이후의 베르사유 체제에 대해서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사이긴 하지만 이제 우리가 일제강점기에 들어오게 되면서 국제정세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세계에 있었던 일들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그 다음에 주변국들의 정세는 어떠했는지 한번 확인하면서 주제 내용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 차 세계대전이 이 삼국 동맹과 삼국 협상 간의 갈등으로 인해 가지고 시작이 되었고, 결국에는 이제 협상국의 승리로 끝이 나게 됩니다. 그 협상국에 속해 있었던 초강대국이 이제 미국이었고요. 이 미국의 주도하에 파리에서 강화회의가 열리게 되죠. 파리에서 강화회의가 개최됩니다. 음, 개최가 되고, 그 다음에 이 파리에서 열린 회의는 제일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전후 문제, 이제 전쟁이 끝났는 그 후의 문제를 처리하기 위해서 개최가 됐습니다. 어, 미국 대통령이 이제 미국이 중간에 참여하게 되면서 협상국을 승리로 이끌게 되면서 미국의 이제 입김이 조금 더 세진 상황이었죠. 그 당시 대통령이 윌슨이었는데 십사 개조 평화원칙에 기초하여서 이제 회의가 진행이 됩니다. 그 민족 자결주의라고 보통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것들이 이제 여기에서 주창이 되었고요. 국제기구 창설 등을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윌슨의 십사 개조 평화원칙 선생님이 자료를 여기 갖고 와봤는데 한 번씩 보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윌슨의 십사 개조 중에서 교과서에 제시되어 있는 사료는 오 조랑 그다음에 십사 조가 이렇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모든 식민지 문제는 식민지 주민의 의사를 존중하여 공평하고 자유롭게 처리되도록 한다. 이게 바로 뭘 나타내는 거냐면 이제 식민지 문제를 식민지 주민이 한다라는 거는 스스로 자기의 결정권을 가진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바로 민족 자결주의와 관련된 조항이고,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있는 국가 간 연합기구를 만들어 각국의 정치적 독립과 영토 보존을 보장한다. 이게 어, 앞으로 우리가 국가 간 연합기구를 만들자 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국제기구 창설과 관련된 어, 조항입니다. 조항이라는 거 그렇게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살펴볼 내용이 이 베르사유 조약이라는 겁니다. 베르사유 조약은 이제 파리 강화 회의에서 어, 베르사유 조약이 체결이 되게 되는데, 이 베르사유 조약 때문에 이 제일 차 세계대전 이후가 베르사유 체제로 불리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전과, 이전과는 많은 국제적인 것들이 바뀌었기 때문에 새로운 국제 질서가 이 조약으로 인해서 성립이 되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그 내용이 체제 베르사유 조약은 어떤 내용으로 주로 구성이 되어 있냐면 승전국, 삼국 협상국 쪽에 속해 있는 승전국에는 최대한의 이익을 보장을 하고 그 다음 패전국에, 그러니까는 동맹국하고 나머지 패전국에는 철저한 응징을 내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거와 관련돼서도 선생님이 어, 하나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베르사유 체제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요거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베르사유 체제라고 되어 있고 제일 차 세계대전이 종결된 후 베르사유 조약에 따라 형성된 유럽의 새로운 국제 질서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베르사유 체제는 보복적 성격이 강하다. 보복적인. 그러니까 이 보복적인 성격이 강하다. 그러니까는 패전국이 너희가 이만큼 잘못을 했으니까 더 큰 책임을 지고 어, 더 이렇게 일어서지 못하게 만드는 성격이 강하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민족 자결주의도 어, 패전국의 식민지에만 어, 적용한다. 그러니까는 승전국의 식민지에는 해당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어, 삼, 삼일 운동이 일어나기 전에 정세에 이제 아, 미국의 윌슨이라는 대통령이 민족 자결주의를 주장을 하게 되면서 베르사유 체제가 성립이 됐는데 민족 자결주의가 이제 주장이 됐다. 어, 식민지 자결권, 그러니까는 식민지의 문제는 존폐는 식민지 국가 스스로 결정하게끔 했는데 패전국의 식민지에만 적용이 됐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여기에 해당이 되지 않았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철저히 승전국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전개되었다. 그래서 요거 기억하면 되고, 그 다음에 어, 독일에 대해서는 철저한 응징으로 돼 있다라고 어, 돼 있습니다. 이 독일이 동맹국에 속해서 있었기 때문에 베르사유 조약에서 승전국은 독일에 대해서 가혹하고 굴욕적인 정치를 취하게 강요했다. 이 구체적인 내용 같은 게 한국사에는 별로 중요하지 않지만 한번 볼 필요는 있습니다. 알자스 로렌 지방을 프랑스에 양도하고 무장 해제와 군사 제한, 그 다음에 자르 지방까지 빼앗기게 되고 가지고 있던 해외 식민지 다 가지, 어, 상실하게 되고 배상금을 엄청나게 물어준다라는 내용을 기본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윌슨의 십사 개조 우리 아까 전에 봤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 윌슨의 십사 개조 보면 음, 미국 윌슨이 제창한 내용이고, 우리 아까 전에 보면은 민족 자결주의 담고 있고 국제평화기구 창설 이거 두 개 우리 확인했잖아요. 그거 이외에도 어, 각국 간에 서로 서로 간에 비밀적으로 어, 무슨 조약을 맺는다든지 이런 거는 폐지를 해야 되고, 각국마다 지금 무기 같은 거 너무 많이 가지고 있어서 전쟁 같은 것들이 일어나게 되니까 군대와 뭐 어, 전쟁 일으키는데 필요한 배, 군사 이런 것들을 다 줄이자라는 군비 축소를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확인하고 또 뒤에 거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보면 여기도 나와 있죠. 어, 민족 자결주의를 원칙으로 했고, 음, 이거는 우리나라 역사와도 관련이 깊으니까 잘 알아놔야 됩니다. 패전국의 식민지에만 적용이 되고 유럽의 폴란드, 헝가리 등의 나라는 이 조약, 이 민족 자결주의로 인해서 독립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아시아, 아프리카 나라들은 어, 승전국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이 적용을 받지 못했습니다. 다음에 어, 이 조약으로 인해서 베르사유 체제 조약으로 인해서 국제연맹이 창설이 되게 되죠. 그러면서 음, 한계점이 뭐냐면 미국, 러시아 같은 주요 국가들이 이 국제연맹에는 참가하지 않았고 군대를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 이후에 일본이라든지 독일이라든지 이런 나라들이 다시 재군사를 재정비하는 과정 이런 것들을 저지하는 군사력을 갖추지 못해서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게 되는 하나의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후 세계가 어떻게 변했냐면 미국이 성장하게 되고 최대의 채권국이 되어서 세계 경제를 좌우하게 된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이제 국제 질서 재편을 미국이 주도한다. 그 다음 일본은 승전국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제일 차 세계대전 협상국으로 참전했고 중국 베이징 정부의 이십일 개조를 요구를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게 여기 위에 보이는 건데 한번 볼게요. 어, 일본이 대- 중국에게 스물한 가지를 요구를 했어요. 그 내용을 보면 산둥지방에서 독일이 차지하고 있던 이권을 일본이 가져가게 되고, 산둥지방 그 다음에 남만주 내몽골에서 일본의 우월권을 인정하고 리순 다롄의 조차 남만주 안동철포 기간을 연장한다. 굉장히 많은 이권들을 가지고 가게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가지고 가게 되면서 어, 일본이 너무 힘을 이제 키워나가게 되고 중국에서도 이권을 많이 차지하게 되니까 미국이 같은 승전국이긴 하지만 일본을 조금 경계하게 되는 그런 모습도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워싱턴 회의를 개최를 하게 되면서 워싱턴 체제가 성립하게 되는데 어, 이처럼 대중국에게 일본에게 이십일 개조 요구를 하는 것처럼 동아시아에서 일본의 세력이 확장이 되니까 미국의 제안으로 음, 회의를 개최시켰습니다. 그 목적이 일본 세력 견제하는 게 목적이었죠. 그 다음 산동반도 중국을 다시 중국에 반환을 하고 칭다오 등에 주둔한 일본군 철수시키고 일본의 군비를 축소시켰습니다. 그 다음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미국의 주도적 역할이 확립되는 계기가 바로 여기 나오는 워싱턴 회의, 워싱턴 체제를 일컫는 말입니다. 이 천구백이십 년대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 밑에는 이제 사회주의 확산과 관련해서는 수업 시간 했던 내용 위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베르사유 체제와 그 다음에 전후 상황, 그 다음에 미국 윌슨이 주장한 어, 십사 개조 조약 안에서도 민족 자결주의와 관련된 내용 살펴봤고, 그걸로 인해서 일본의 세력이 커지게 되고, 그 다음에 이것을 견제하기 위해서 미국이 워싱턴 회의를 개최해서 일본 세력을 견제하려 하였다. 이런 흐름을 어, 일제강점기 시대와 연결해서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